야, 비둘기도 따라해봐. 야, 씨발 새끼야! 하잖아 봐. 자, 이번에는 우리 알오티씨 자유통일연대 총재이신 별이 세계 조영호 장군님의 연설을 청해 듣겠습니다. 큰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충성! 윤석열 대통령께서 미국을 가셔가지고 정말 히트를 치고 오셨습니다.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잘한 것은 미국에 가기 전에 먼저 일본을 방문해서 한일 정상회담을 함으로써 이것이 신의 한 수가 되어 미국 방문 성과를 이백 퍼센트 극대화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이것은 한미일 남박 삼각관계 해양동맹을 구성하는 기 위한 것을 미국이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윤석열 대통령이 다 파악해가지고서 미국을 방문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는 앞으로 오십 년 동안 국가 안보와 경제 발전의 보장을 받은 거와 마찬가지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한테 박수 한번 보냅시다. 와! 또 바이든 대통령이 그렇게 좋아한 것, 국회에서 스물여섯 번이나서 기립박수를 보낸 것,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미국 방문 준비를 잘했고 제대로.